외국어도 좀 해야 되잖아요. 영어도들 잘하시더라고. <laughs> 영어로 찬양을 하면서 아주 만만의 준비를 하고 그 단체가 레바논 선교를 다녀와서 선교 보고들을 하시더라고. 목임에서 더 이상 할 수 없을 정도로 감사로 충만했고 성령으로 충만했고 또 한 번 갔다 왔는데 또 가겠다고 이렇게 하시면서들 은혜가 풍성했습니다. 할렐루야. 네, 이렇게 지금도 자기의 모든 그 자비량으로 선교를 하는 분들이 계시고 또 가서 협력해줘야 그분들이 힘을 얻지 않습니까?
아멘.
그리고 열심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는 놀라운 그 기적과 역사를 보면서 그들이 또 그들 중에 어느 분이요, 선교 그 대장 대표가 있습니다. 그분이 야, 나는 이제 그때 우리가 또 다른 지역에 갔습니다. 다른 지역에 가서 이제 전도 사역을 하는데 전도 실제 현장을 돌았어요. 그게 돌기 전에 그 동네에서도 이제 집집마다 한 12, 3집 정도 한 시간 동안, 1시간 한 20분 동안 돌았는데 너무나 너무나 복음을 잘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집집마다 12집을 정말 다 기록하고 영접기도 시키고 다 했습니다. 할렐루야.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니까 그 목사님 얼마나 힘이 나겠어요.
아멘.
그죠? 그런 또 역사가 있고 또 선교 그 보고를 다 우리가 서로 주고받는 은혜를 성령으로 충만했고요. 그다음에 다른 이제 곳에 가서 또 전도 집회를 했습니다. 했는데 거기는 이제 또 이에스도 목사님 완전히 시족사이더라고요. 동네가 다 집들이 이렇게 좋은데 다 시족사예요. 야, 그런데도 아직도 있더라고, 지금도. 그래서 그 온 친척들을 본인이 하기는 사실 알긴 해도 어렵지 않습니까? 그죠? 다 우리 박영수 목사님 가는 곳마다 다 동네 동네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온 동네를 다 뒤집었습니다. 할렐루야. 네, 성령으로 충만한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때 그 선교 그 팀이 또 그쪽에 와가지고 은혜가 되니까 또 왔어요.
아멘.
그쪽으로 와서 같이 다녔거든요. 온 동네를 같이 다녔는데 그분이 보고하기를 나는 정말 다른 건 다 자신 있다. 모든 것 지금 안 해본 것이 없고 다 자신 있다. 그런데 노방전도만큼은 나는 자신이 없다. 만나는 사람마다 집집마다 거리에서 어디서든지 그분들을 할 때 그거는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안 된다. <laughs> 그것만큼은 정말 내가 이렇게 모든 것에 자신이 있는데 그것만큼은 안 된다. 근데 그날 현장에 따라가서 실제로 봤거든요. 봤는데 되거든요. 이야, 이분이 힘과 용기를 얻어가지고요. 야, 이제 나한테 이것만 업그레이드 시키면 정말 나는 이제 모든 것을 못할 것이 없다. 아, 선교 현장에서 선교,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을 보내기도 하고 또 그리고 많은 전도를 이런저런 전도는 다 해봤지만 노방전도, 아무에게나 하는 전도, 나가서 하는 이런 전도는 내가 해보지 못했고 해도 안 되고 자신이 없었다. 그런데요, 그분이 자신을 얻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제 8월달 한 달 뜨거운 여름을 쉬고 9월달부터 이제 전도 집회를 또 하기로 초청이 또 들어왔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분만 하는 게 아니라 많은 목회자들을 모셔놓는다 그랬어요. 이렇게 지금 계속적으로 날씨는 뜨거워도 하나님께서 전도사에게 축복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고요. 어제만 해도요. 어제 아시겠지만 구세군 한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어르신들이 냉소했어요. 그냥 받아주기만 했지 반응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벌써 지난달부터요. 확 달라지는 거 있죠. 지난달부터 이분들이 너무나 반가워하고 받아들이고 아주 적극적이고 그런 자세를 표하더라고. 그런데 이번에 갔더니 대접을 할 줄 알아요. 이제 할렐루야. <laughs> 대접을 한다니까 그냥 마시는 자두도 잡수라고 내놓고 막 커피도 타드리고요.
아멘.
아주 뭐랄까 세 군데서 차를 끌고 주일 예배를 들어왔답니다. 자기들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아멘.
근데 그 중에 우리 믿음의 교회 우리 목사님이 당신 교회도 있는데 거기서 낮에 운전해주고 막 그러셨다면서요. 그리고 막 손님들이 오셨을 때 네 번이나 식사를 대접했다고 그래대. 이야, 그래서 정말 이웃교회가 잘 되는 것을 이렇게 정말 마음을 다해서 애쓰시고 한 뜻으로 섬겨주시는구나 하고 저희가 야, 정말 귀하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박수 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
뿐만이 아니에요. 우리 박영수 목사님 설교할 때, 엊그저께 설교할 때요, 얼마나 두 분을 칭찬하는지 몰라. <laughs> 중간에 설교하다 말고 저기 의성에 가면 믿음의 교회가 있습니다. 믿음의 집이 있습니다. 이야, 정말 이분들은 아마 이 세상에서 이분들 같이 목회하는 사람은 못 봤습니다. 정말 그 어려운 사람을 돕고 그 복지사회를 하면서 그 모든 것을 나라에 다 기증을 하고 또 이 교회도 다 기관에 기증을 하고 정말 청렴 결박하게 청렴 결박하지 않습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고 헌신하는 그런 귀한 주의 종들이 이 땅에 있습니다. 그리고 박영수 목사님 얼마나 막 거품을 토하면서 입에 거품을 토하면서 설교하는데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정말 맞다. 정말 그 삶이 청렴, 제 생각 제 마음속에도 청렴 결백한 그런 삶이다. 자랑할 만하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모든 목회자들이 본받을 만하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기쁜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하나님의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돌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자, 이제 박영수 목사님 나오셔서 딱 10분만 설교하시고요. 그리고 말씀 전하고 바로 이제 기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